네, 안녕하세요. 가죽의 전당입니다. 오늘은요, 이 공예를 할 때, 전국적으로 공방은 많잖아요. 근데 공예를 할 때 어떤 염색, 특히 통가죽 공예 같은 경우는 요즘 좀 이제 많이 알려지고 인기도 있어지고 하는데, 염색을 직접 하잖아요. 염색된 가죽을 쓰는 게 아니고 나만의 스타일로 염색을 해서 만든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디자인이나 염색에만 주로 신경을 쓰시는데, 단면 엣지코트가 중요합니다. 이제 흔히들 기리메라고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그걸 바르는 요령, 그리고 엣지코트를 희석을 해서 농도를 맞춰주는 거, 그게 좀 중요하고 필요한 것 같아요. 이 복원 사업을 하다 보면은 꼭 명품 가방, 가죽 잠바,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런 벨트 수리나 아니면 리폼이나 주문 제작이 많아요. 그게 또 수입원이 되거든요. 그래서 복원 사업을 할 때는 공예도 꼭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약품을 쓸 때 지금 이 벨트 같은 경우에는 구찌인데요. 지금 이게 다 찢어졌습니다. 네, 타공 구멍. 그러니까 명품도 가죽은 명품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명품 벨트라고 하더라도 가죽 자체를 수년간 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벨트를 사용하시는 분, 그 사람에 따라서 좀 빨리 떨어지고 좀 오래 쓰고 하는 것이죠. 이거는 지금 구찌 벨트고, 이거 같은 경우에도 페라가모. 그러니까 전국에서 오다 보니까요, 이렇게 이제 블로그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연락을 주시고, 이렇게 낡은 벨트는 이제 버리고 이제 새로 제작을 하죠. 그래서 대부분이 많이 하시는 것이 진밤색 계열 아니면 연밤색의 그라데이션을 진밤으로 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블랙으로 제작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구찌 시계예요. 구찌 시계. 시계에 줄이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다시 제작을 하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많다는 거죠. 근데 이제 꼭 염색이 중요하냐? 그것보다는 이 염색도 물론 중요합니다. 딱 보여지는 거니까요. 근데 공예를 접해보거나 요즘에는 체험이나 수업 그런 것도 많잖아요. 이 단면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약품은 어떻게 해서 희석을 해주냐? 저는 이제 이런 병에 따라 놓고 씁니다. 확인하는 방법은요, 이렇게 이제 한참 저어 봤을 때 이쑤시개든 나무젓가락이든 이렇게 저어봐요. 그 화면이 어디 보이시나요? 떨어지는 속도가 좀 끈적끈적하게 지금 떨어지고 있죠. 이럴 때는요, 희석제를 따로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이 희석제를 또 너무 많이 써도 안 돼요. 어느 정도 조금 따라서 또 한참 섞어줍니다. 자, 이제 보시면 아까 처음보다는 조금 빠르게 떨어지죠. 이게 너무 묽어도 안 되고, 이 약품을 기리메를 쓸 때는요, 한 이런 병에 따라서 썼을 때 한 두 번 정도 희석을 해서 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막 이거 뭐 아껴 쓴다고 계속 희석만 해서 쓸 수도 없는 것이고, 그러다 보면은 묽어져서 별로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적당한 속도로 떨어질 정도, 이 정도로 해주면 돼요. 자, 아까보다는 약간 속도가 빠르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희석을 쓰시면 돼요. 희석을 해서. 그러면 약칠기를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약칠기가 뭐냐면 그냥 단면 약칠기죠. 이게 좀 이제 보기에는 지저분해도 잘 굴러가고 청소도 자주 합니다. 그러면 이 단면 벨트뿐만이 아니고요, 가방이 됐든 뭐가 됐든 다 단면이 있잖아요. 단면이 있기 때문에 그 단면 처리를 매끈하게 해주고 기리메를 올려야지만이 좀 튼튼하고 오래 간다는 거죠. 그리고 이쁜 모양을 잡는 요령이 있어요. 지금 이거는 검정색이기 때문에 일단 이쪽으로 놓고, 자, 단면을 공방을 하시는 분들도 좀 이렇게 실력이 좋아서 소문이 나신 분들은 이런 수리들이 올 거예요. 저는 이제 통가죽 벨트를 만들 때 기리메 작업은 잘 안 합니다. 벨트 같은 경우에는 기리메 엣지코트가 뭐냐면 이게 이제 붙어 있는 그 어떤 그 약품이기 때문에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벨트 자체로 만드는데 이런 일이 혹시라도 들어오면은 이게 지금 사포가 400방이에요. 400짜리. 400짜리로 해서 일단 그 단면을 처리할, 수리할 부분, 그 부분을 매끈하게 잡아줍니다. 사포를 쓰는 요령은 뭐 이제 잡는 거야 뭐 특별한 건 없지만 이렇게 약간 둥글게 잡아서 면을 수평으로 다듬어 주면 돼요. 수평으로. 수평을 유지하면서 면을 다듬어 준다는 거죠. 그럼 여기 색이 약간 연해지면서 갈아지게 됩니다. 이걸 또 깨끗이 닦고요. 약칠기를 사용을 할 때는요, 이렇게 단면 약품을 기리메를 딱 찍어서 이렇게 바르죠. 그리고 공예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막 눈에 불을 켜고 보면서 해야 하니까 이렇게 합니다. 근데요, 약칠기를 잡는 것 자체를 일을 빨리 하면서 양이 전체적으로 고르게 나오게 하고 이쁜 모양으로 잡아지려면 이렇게 잡고 하면은 별로 안 좋아요. 이렇게 잡아야죠. 이렇게 볼펜 잡듯이 이렇게 해서 기울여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물론 습관이라는 것이 있고 사람마다 자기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데, 이런 일들을 벨트를 예를 들어서 허리가 큰 사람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보면 거의 2m가 나오잖아요, 길이가. 그렇기 때문에 요걸 이렇게 바닥에 내려놓는 게 좋아요. 그냥 수평인 상태로 하는 거죠. 그러면 기리메를 발랐을 때 동일하게 양이 나오면서 모양이 동그랗게 이쁘게 잡히겠죠. 제가 한번 발라 볼게요. 적당량을 찍어서, 그러니까 이 제품에 바르는 거에 따라서 양을 조절을 해줍니다. 그래서 적당량을 찍어서 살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것도 벨트도 바닥에 놓고 손도 수평으로 해서 이렇게 하고 양이 내가 찍은 양이 여기부터 여기까지 예를 들어서 약 한 8cm 정도를 발랐다. 그럼 또 그 정도 양을 똑같이 찍어줘서 이렇게 수평을 유지하면서 발라주는 것이 좋아요. 자, 여기 보면 바깥쪽도 지금 넘치지 않았고 이 안쪽도 보면은 넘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습관이 되면은 쫙 바닥에 펼쳐놓고 쭉 바르는 거예요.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여기에 지금 동그랗게 모양이 점점 잡아져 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이 모양이 동그랗게 이쁘게 잡히는 면이 고르게 나온다는 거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자, 잠깐 제가 들어볼게요. 수평으로 놓고 반드시 놓고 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매끈하게 나온다는 거죠. 어디 울퉁불퉁한 데가 없고요. 그래서 이런 긴 제품을 엣지 작업을 할 때는 이것도 이렇게 연필 잡듯이 잡는 것보다는 이렇게 잡고 반드시 잡고 적당량을 찍어서 그 구간만큼, 그러니까 평평하게 놓고 하면은 모양이 전체적으로 평평하게 잡힌다는 거죠. 이거 상당히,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어찌 보면 이런 거죠. 저는 경험이 많잖아요. 경험이 많고 내가 만드는 제품이 아니고 실질적인 손님 제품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좋은 요령 그리고 빠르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전히 상담도 많고 그래가지고 목소리는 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바닥에 놓고 약칠기를 잡는 요령부터 연습을 해서 하시는 것이 속도가 훨씬 빠르다는 거예요. 크로스끈 하나를 단면을 복원을 하러 오시면 그 긴 크로스끈을 바를 때 너무 오래 걸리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수평을 유지하고 이런 식으로 잡아서 하게 되면은 바닥에 놓고 해도 어느 정도만 연습을 꾸준히 하신 분들은 뒤에가 안 넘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신경 쓸 일이 없는 거예요. 수많은 연습, 그걸 통해서 얻어지는 거고. <coughs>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잡고 하는 것이 별로 안 좋아요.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잘 보려고 조심하려고 잡고 한다는 거죠. 잡고 하면은 이미 여기에서는 흘러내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놓고 보면은 분명히 동일하게 바른 것 같은데 완전히 마르고 나서 보면 울퉁불퉁해요. 그런 것이 이렇게 놓고 하면은 없다는 거예요. 뒤로 넘치지도 않고, 내가 그러니까 약칠기를 쓸 때는 기리매를 어느 만큼의 양을 찍느냐, 그 감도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 놓고 하면은 지금 제가 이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모양이 매끈하게 잘 잡혀 있습니다. 어디 빈틈 없고 울퉁불퉁한 데 없고요. 이제 공예를 하시는 분도 제품을 만들 때 이렇게 이제 수평을 유지하면서 엣지 작업을 해주면은 그리고 또 이 상태로 이제 건조를 시키는 거죠. 완전히 마를 때까지. 그러면 엣지코트를 상당히 이쁘고 튼튼하고 두껍게 발라도 무리가 안 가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좀 도움이 되실 만한 것을 오늘 설명드렸고요. 혹시라도 복원 때문에 저한테 문의를 주시는 분이 있으면 그냥 목소리가 이래도 조금 이해 좀 해주세요. 지금 약도 없고 그러니까요. 예, 오늘은 이 엣지코트를 이 수평을 유지하면서 고르고 두껍고 이쁘게 바르는 요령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